안녕하세요. 경인일보 강PD입니다.
경인일보 윤혜경입니다.
오늘 여기가 어디죠?
자이 갤러리예요. 근데 여기서 오늘 이제 과천 주공 4단지 재건축한 프레스티어자이 이거 오늘 견본주택 열었거든요.
네. 네.
평일인데도 생각보다 좀 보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놀랐습니다.
분양가가 23억 정도 거의 육박을 하는데 근데 사람들이 줄을 막 섰더라고요.
예. 저도 그게 좀 많이 놀랐어요. 오늘 평일이거든요. 평일 오전이에요. 근데도 계속 꾸준하게 손님들이 들어가고 있고 분양가가 23억에 달하는데 사실 적은 분양가 아니란 말이죠.
좀 비싼 느낌은 있어요.
청약을 넣어볼 생각이 좀 드시던가요? 어떤가요?
저는 한 저기 반반입니다. 아직 확실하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 못 하고 있고 가격이 제일 큰 요소예요.
조합원 사는 거 우리가 보태주나? 너무 이제 비싸니까 웬만했어야지. 너무 탑 찍은 그 금액으로다가 다 분양을 해버리니까 한번 간을 보자는 것밖에 안 되지, 이 금액은.
지금으로서는 조금 비싼 것 같아요.
근데 25억에 32평을 살 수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 퍼센테이지로 따졌을 때 얼마나 되냐고. 다 갭 투자하는 사람들이지.
과천이 원래 주거소득이 높다 보니까 작년서부터 해서 매매 가격이 상당히 올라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과천시에서 리딩 아파트 단지 그 아파트 가격 수준에 저희가 공급을 하고 있고요. 향후에 어떤 상품성이라든지 입지 여건, 개발 가능성, 미래 가치 이런 걸 고려해 봤을 때는 앞으로 가격이 더 오를 것 같다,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윤혜경 기자는 경제부에 계시니까 여쭤보는 건데 미분양이 날 것 같은지 예상을 좀 어떻게 하시나요?
처음에는 조금 순위내 미달이 좀 발생하다가도 좀 한 6개월 이내에 소진이 되지 않을까요? 어떻게 보세요?
그러니까 저는 그 안에서 다 해결될 것 같아요. 그 과천에 사시는 분 거기는 순위 마감 되고 남은 것도 그 안에서 다 해결을 하실 것 같아요.
그러면 순위내 마감? 음, 음,
보니까 다 옮겨 타고 해가지고.
어, 음.